네, 빈칸 추론 출제가 됐고 내용 파악이 중요한 지문이고 출제 가능성 높아요. 이 글의 주제는 과학에서의 이론 수립 과정. 이거 고3 때 이 똑같은 내용이요. 다른 지문으로 수능 특강에 분명히 나와요. 한 번도 안 나온 적이 없어. 그러니까 이 과학에서 이론을 어떻게 수립하느냐가 되게 중요한 토픽이거든. 핵심 문장은 여기 있고요. 한글로 기억을 했으면 좋겠어. 봐봐. 첫 번째 포인트는 이거야. 이론이 옳다는 것을 결코 직접적으로 증명하지 않는다. 않는다예요. 직접적으로. 자, 그럼 하는 일이 뭐냐? 하나의 그럴듯한 이론이 남을 때까지 모든 다른 이론을 거부함으로써 포인트는 이거죠. 간접적인 지지. 한글로 기억해. 이거는 한글로 기억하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하나의 그럴듯한 이론이 남을 때까지 모든 다른 이론을 거부하는 거야. 그래서 간접적인 지지라고 표현이 들어가는 거예요. In science, we can never really prove that a theory is true. 자, 과학에서는 a theory, 한 이론이 사실이라는 걸 절대 증명할 수가 없다. All we can do in science, 자르고 주어죠. Is, 보어가 나오죠. Use evidence to reject a hypothesis. 핵심어죠. Reject a hypothesis. 가설을 거부하는 것이 거부하기 위해서 증거를 사용하는 거다. 과학에만 해당되는 얘기입니다. 자, reject요. Refuse고 decline이고 turn down이요. 가설을 거절하기 위해서 네, 증거를 사용한다는 거죠. Experiments never directly prove that a theory is right. 하고 문장 끝났어요. that절 이렇게 들어가 있죠? 자, 흐름상 이거 never가 들어가 있습니다. 실험은 a theory is right, 이론이 맞다는 걸 직접적으로 입증하지 않는다. All they can do is provide. 그렇죠. 이거요. Indirect support. 간접적인 지지를 제공할 뿐이다. 뭐 함으로써? 통째로.
Rejecting all 라라라라라라 이렇게. 흐름상 rejecting 그 다음에 one likely theory remains예요. 해석하실 때는 until 앞에서 잘라줄이고, 자, 여기 봐. Until부터 only one theory가 생략이 된 거예요. 유일한 하나의 likely theory구나. 하나의 가능성 있는 그럴듯한 이론이 남을 때까지 all the other theories, 나머지 모든 다른 이론들을 rejecting, 거부함으로써 네, 간접적인 지지를 제공하는 것이 뭐다? 실험이 하는 일이라는 거야. 자, 예를 들면 예시 들어가죠. Sometimes you hear people say things like evolution is only a theory. 진화는 단지 이론이다와 같은 말을 사람들이 하는 걸 듣는다. Science has never proved it. 과학은 그것을 결코 입증한 적이 없다. 증명한 적이 없다. It가 가리키는 게 뭐예요? Evolution이죠. 죽어도 대답 안 하지 그냥. 어? 나이 먹었다고 하죠. Well, that's true, but only in the sense that science never proves that any theory is positively true. Positively, 긍정적으로가 아니라 확실하게. Absolutely라든가 그 다음에 reliably 뭐 이런 단어. 그 다음에 얘도 통째로 빈칸으로 내기 나쁘지 않아요. 이거죠. 과학은 never proves that any theory is positively true. 어떤 이론이 확실하게 사실이라는 것을 증명할 수 없다라는 점에서 사실이라는 거죠. 이렇게 동격절이에요. 자, 그러나 필자가 하려는 얘기가 슬슬 가고 있죠. The theory of evolution has assembled, 모으다. An enormous amount of convincing, 설득력 있는 Data proving that other competing theories are false. False가 흐름상 중요하고 문장 구조 보시면 여기 proving 이렇게요. 현재 분사 후치 수식으로 들어간 거예요. The theory of evolution, 진화론은 뒤에서부터 that other competing theories, 다른 경쟁적인 이론들이 false, 잘못됐다라는 걸 입증하는 convincing data, 설득력 있는 데이터의 enormous amount, 막대한 양을 모아왔다. 그래서 진화론이 받아들여졌다는 거야. 그 진화론이 맞다라고 정확하게 사실이라고 증명을 한 게 아니라 다른 이론들이 틀렸다라는 거를 입증하는 데이터를 모았다는 거죠. 따라서 though it hasn't been proved 자르고 if절 아, 부사절 끝났어요. Overwhelmingly, evolution is the best theory that we have to explain the data we have 하고 to explain을 목적으로 하셔야 되고 이거 주의하세요. 이거 목적격 관계대명사야. Theory만 보고 관계부사 이런 거 생각하시면 안 돼요. 여기 have 다음에 지금 목적어가 없잖아요. 그 다음에 양보의 부사절 들어간 거 확인하고 it가 가리키는 게 뭐냐는 거죠. 뭐예요? The theory of evolution이죠. 그 다음에 여기 not 들어가 있는 거 확인하시고 그럼 돼요. 그것이 입증이 되었지 않았을지라도 evolution, 진화론은 to explain the data we have, 우리가 가지고 있는 데이터를 설명하기 위해서 we have, 우리가 가지고 있는 최선의 이론이다. 내용이 어렵지는 않은데 이게 약간 우리가 알고 있는 상식에선과 좀 살짝 괴리가 있어서 좀 헷갈리나 봐요. 그러니까 한글을 먼저 읽는 거를 좀 적극 추천을 하고 그다음에 여기 단어 하나 빼먹었어요. 미안해. Likely요. 그럴듯한 이론. 자, 이 단어. Plausible. 자, 이거 대표적인 모의고사 단어죠. Probable. 그럴듯한이야, 전부 다. 그 다음에 쉬운 거. Possible. 그치. 이 plausible 정확히 봐두세요. 가능성 있는 이란 뜻이요.
그 다음에 지문 변형에서 지칭어 출제될 거예요. 중간고사 때 그게 안 나왔잖아. 이번엔 지문을 바꿔서, 지문을 바꾼다는 게 멀쩡하게 명사가 있는 자리에 대명사를 써서 지칭어를 출제할 거니까 그런 거에 대비하는 방법은 내용의 흐름을 정확히 기억을 해야 되고 그거는 한글로 기억하는 게 먼저 돼야 돼. 영어로 외우려고 하지 마시고 한글로 먼저 기억을 하고. 그 다음에 102번이요. 이거 하면 7개죠. 맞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그러네. 자, 오늘의 마지막 102번. 사람들에게 특정한 방식으로 행동하도록 영향을 주는 방법. 그 방법이 어디 나와 있냐면요. 여기 맨 끝이요. 자, 이것도 그 한글 서술형 내기 괜찮아요. 왜냐면 예시가 되게 간단하거든요. 자, 예시는 이거 사용하시면 돼요. The third, 이거 세 번째 표지판이 사람들이 제일 많이 긍정적으로 반응한 거잖아. 그 세 번째 표지판에 대한 설명 쓰고 방법은 뭐냐? 한글로 먼저 표시하세요. 내가 무슨 얘기하는지 이해하고 있니 근데? 그 사람들이 했으면 하는 행동을 다른 사람들한테 행위에다 주는 것, 이거야. 이게 답이야. 주제에 대한 답이 이거예요. 그 사람들이 했으면 하는 행동을 다른 사람들도 하고 있다는 인상을 주는 것. 이게 가장 네, 강력한 방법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얘를 쓰고 저 예시를 집어넣으면 괜찮겠죠. 자, we are extremely responsive to what we perceive people around us to be doing. Responsive, 반응하는, 민감한. To에 걸리는 what 끝까지 관계대명사 what이고 perceive people around us to 부정사 들어갔어요.
해석은 간단하죠. People around us, 우리 주변의 사람들이 to be doing, 하고 있는 것을 우리가 perceive, 인식하는 것에 우리는 아주 민감하다는 거야. 그러니까 주변 사람들에 대해서 굉장히 의식을 한다 그 얘기죠. This unconscious function has helped us make quick and good life-saving decisions throughout history. 단어 하나 출제하면은 얘가 베스트예요. 이 지문에서는. 이것 좀 외웁시다. 이 지문에만 필요한 게 아니라 다른 지문에도 이런 내용이 많이 나오거든. 그러니까 이게 무의식적이라는 말이 학생들 기억하세요. 의도가 없다는 거예요. 아, 이렇게 쓰면 안 되겠군요. 무의식적인 의도적인의 반대말이야. 그러니까 그냥 하는 거 있잖아. 어? 자, unconscious 간다. Involuntary야. 그냥 하는 거. Automatic이고, 그렇죠. 그 다음에 본능적인 거. Instinctive고, 그 다음에 subconscious요. 이러한 무의식적인 기능은, 무의식적인 기능이 뭐냐? 우리가 주변 사람들이 하는 행동을 인식하는 거에 굉장히 반응적인 거. 이게 무의식적인 거거든요. Has helped us make quick. 준사역 나왔죠? 빠르고 good, 아주 훌륭한 life-saving decisions, 어떤 생명을 구할 정도의 그런 결정을 내리는 데 도움이 되어 왔다. A study has shown how powerful this factor is. 이러한 요소가 얼마나 강력한지 보여준다 하고 예시가 들어갑니다. One practical experiment was an experiment conducted. 과거분사 후치수식. Where, 자, 이런 거 봐두세요. 예, 특이하게 이 where는 접속사예요. 해석할 때 뭐뭐 하는 곳에서. A hotel wished their guests to reuse their towels in their rooms 하고 끝나요. 호텔이 their guests, 손님들이 그 방에 있는 타월을 reuse, 재사용하기를 희망했던 곳에서 conducted, 실시된 실험이었다. They decided to put out a few signs. 몇 개의 이제 표지판을 걸죠. The first sign cited, cite, 언급하다.
Environmental reasons 자르고 환경적인 이유를 언급했대요. 두 번째, the second signs said 하고 걸리는 목적어 덩어리죠. The hotel would donate a portion of end of year laundry savings. A portion of 하면 일부의. End of year니까 연말이죠. 연말에 그 laundry saving, 세탁비 절약의 일부를 기부할 거다라고 두 번째 표지판. The third sign showed the majority of guests reused their towels at least once during their stay. 해석되죠? 손님들 중에 대다수가 during their stay, 투숙하는 동안, 머무는 동안 최소한 한 번은 그들의 타월을 재사용했다. To their surprise, guests responded most positively to the third sign. 해석되죠? 손님들은 이 세 번째 표지에 가장 긍정적으로 반응했다. If you want to influence people to act a certain way, if절 끝나요. There are few more powerful methods than to give the impression that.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이렇게 동격절. Others are doing the action you desire them to do. 이렇게요. 목적격 관계대명사 생략이죠. 그래서 흐름상 이 부분 확인해 주시고 그 다음에 얘들아, 여기 few야 반드시. 이거 직역을 내가 할게요. 이게 직역을 하면 최상급이거든요. 그래서 보시면 you desire them to do, 당신이 그들이 to do 하기를 희망하는 행동을 others are doing, 다른 사람들이 하고 있다라는 the impression, 인상을 주는 것보다 more powerful, 더 강력한 방법은 거의 없다. 그럼 얘가 뭐야? 가장 강력하다는 거죠. 그래서 이 자리에 반드시 few가 와야 되는 거예요. 오케이? 됐어? 이제 할 거 해봐. 너네 이거 다 했니? 근데 앞에 있는 거? 다 했어요? 저기 9강 글의 순서 하세요. 복습이 안 됐었어도 한번 해봐. 내가 공부 안 하고 얼마나 잘 풀리나 한번 봐봐. <laughs> 그 다음에 저거 10강 해석 없는 빈칸 테스트 지금 못해도 되니까 집에 가져가서 해. 그 제발 채점 좀 해. 자기가 쓴 거 다 맞았다고 착각하지 말고. 그 다음에 9강 빈칸 테스트도 여기 있어.
다 해봤대.
네, 우리 불 좀 켜줄래?